이쪽으로 가다 보면 잘란 가싱으로도 빠질 수 있지 않아? 잘란 가싱.
잘난가시는 저쪽이야. 반대야 완전.
그래? 그쪽이 내가 다니던 동물병원인 것 같아.
어.
봉구 전에 봉고라고 있었어.
봉자 돌림이야?
어, 어, 봉고라고 있었는데
봉고? 걔는 종이 뭐였는데?
푸들, 토이 푸들.
어.
걔네들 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죽었지.
어, 왜? 병 때문에?
입양을 했는데, 그러니까 breeder한테 입양을 받았는데
어. 어.
얘가 파보 장염이 있었어.
어.
그래서 그 파보 장염을 치료를 했어.
어.
근데 진드기열이라고, 진드기열도 있었던 거야.
어. 음.
두 개 다 막 치료하면서 걔를 아 결국에는 죽었지.
음. 봉고.
그러면서 이제 봉구를 데리고 오게 된 건 거야. 이름을 일부러 비슷하게 줬지.
어. 어.
근데 봉구는 그래서 제가 건강했으면 좋겠다.
어.
코커스파니엘이 건강하다 그래서 들어가지고 그래서 데리고 왔지.
어.
근데 아유, 봉구도 마지막에 많이 아팠어.
아, 그래. 봉고. 봉고 착했는데 되게.
얌전했지. 다시는 강아지 안 키울 거야. 렌즈 뺄게. 눈에 뭐가 들어갔다.
어떻게? 있어? 그, 어.
가방에 안경 있어.
렌즈 집은.
One day야.
아, 원, 그냥 버리면 돼, 그러면?
음. 근데 뭐가 들어갔어. 선크림이 들어갔나 봐. 너무 아프네.
아이고. 아휴, 어떡하냐. 눈이 안 좋아서. 지금 아예 안 보이는 상태 아니야?
아, 안경 있어.
응.
가방에.
응. 왜?
안 갖고 왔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laughs> 보면 돼. 이걸로 보면 잘 보여.
그게 너의 안경이야, 이제.
어, 이제 잘 됐어 차라리.
<laughs> 왜?
카메라 더 많이 찍게 되고 좋지 뭐. 와, 눈이 너무 아픈 거야. 와, 개사슬하다 진짜. 진짜 어디서 렌즈 하나 사야 되나?
너무 안 보이지?
나? 너 얼굴도 안 보이고. 시력을 잃어가지고 말이야. 클리닉 세가라, 여기야. 내가 다니던 병원이야. 이 앞에가 바로 지하철장이었는데 여기 이렇게 다 엄청 큰 건물로 바뀌었네.
맞아. 그니까. 여긴데? 여기도 그건데?
렌즈를 팔아?
살까?
물어보지 뭐. 아, 여기 잠가 놓는구나.
도둑들이 많은가 보네, 아직도.
This is hundred and seventy, this is hundred and thirty.
응?
Both is Acuvue.
한국보다 싸다.
Different.
I can see now!
저런 것도 보여?
어? 아, fuck!
뭐?
쿠안 Dental Surgery다. 여기 와가지고 옛날에 이빨 금니 떼우는 거 하는 게 뺐었거든?
어. 어,
오랫동안 <laughs> 떼어져 있던 금니를 빼니까, 썩어서 빼니까 냄새가 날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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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의사가 그런 얘기 안 하잖아.
어,
Very smelly 이러면서 나한테 주로 면, 모멸감을 주는 거야. See ya? Very smelly. It smell. It's very smelly 이래. 근데 그 금니 Can I keep it? 이러는 거야. Keep it, keep it. 그래서 내가 선생님한테 돈 받아가지고 사료를 샀어.
어, 어.
여기 베니, 여기 센터에서. 여기서 샀어, 사료. 좋다. 이렇게 와서 다시 한번 바라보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너가 약간 편견 없이 바라볼 수 있잖아.
응.
그때 그 시절이 많이 흘렀으니까 또 새로운 좀 fresh한 눈으로 바라보는 거지.
응. 아니, 다시 와서 보니까,
어. 작지 않아? 솔직히.
아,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단 또 커.
아, 그래?
어, 작은 것들도 있는데, 생각보단 커.
어, 어,
근데 여기서 내가 좋아했고 즐겼던 것들 말고도 불안함을 느꼈던 순간들 있잖아.
어. 어. 음.
외롭거나 그런 게 지금 느껴져.
어. 오.
그런 그 순간들이. 여기 걸어서 올라갔었지.
그 쭉 올라가야 되지.
어, 야, 나무가 이렇게 자랐다. 나무가 없었어.
아, 그래? 이게 없었어?
하나도 없었어, 나무가.
어.
가운데에는 없었어. 진짜 낮은 나무가 있었어. 이게 이렇게 자란 거야. 와.
어떻게 이렇게 얇아?
좀 굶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여기가 이제
아유리아, 스테라.
스테라. 여기는 스테라야.
더 위에 있는 게 아유리아인가?
어, 어, 어.
근데 나는 너가 아유리아 있을 때 안 가본 것 같다. 너희 집에.
가봤어.
가봤다고?
어, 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리아 오래 살았지. 여기가 이제 스테라.
응, 스테라.
와.
여기는 기억이 나. 여기 놀러 왔던 거는.
어, 우리 왼쪽 동 살았지. 야, 근데 이렇게 나무들이 자라니까 너무 멋있다.
어. 해외가 진짜 하와이 같지 않아? 야자수 이렇게 있는
어, 진짜 해외 같네. 이- 이렇게 나무가 무성하지 않았어.
음.
여기 떠난 지가 이제 십일 년이 된 거요.
아니, 나는 너가 여기 살 때 안 와본 것 같다니까? 난 지금 이거를 처음 봐, 여기를.
아, 그래?
어, 처음 봐.
Oh shit.
여기 신호가 없었지, 맞아.
이 여기잖아.
와, 그대로다.
그치, 여기지?
어, 다음에서 좌회전. 여기 비스타키아라가 내가 처음 살았던 집이야. 여기 앞에 상가촌에 차 세울 수 있을 텐데.
어,
비스타키아라 앞에 상가가 있었어.
맞아, 맞아.
없어졌나? 어, 그 왼쪽, 이쪽에.
이거 아니, 이거 말하는 거잖아. 세울 수가 있나?
모르겠다, 지금은. No free parking. One hour entry 삼 링깃? 아, 근데 어차피 비스타키아라 못 들어가는 거잖아, 그치?
못 들어가긴 하지. 옛날 내가 볼 때는 너가 비스타라 살 때 제일 여기 비스타키아라 살 때가 제일 많이 놀러 왔었지. 여기 막 수영장하고 풋살장도 있었잖아. 풋살도 하고 많이 했지.
풋살을 여기서 애들이 많이 했지. 그때 와타루도 여기 오고 막 했잖아. 와타루 이나가키 뭐 하나. 야, 정말 마음이 신기한 마음이야. 진짜.
왜? 이게 신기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여기 온 거 자체가 신기해.
어. 너의 마음이.
넌 몰라, 엄마. 여기 들어와야 되잖아. 맥도날드 날 가야 돼.
맥도날드는 진짜 레전드야. 저기가 여기서 가장 오래됐을걸.
그거 우리 맨날 먹, 맥, 맥치킨, 맥, 맥치킨 나 그거였는데 기름 기억이 안 나네. 스파이시 맥치킨 디럭스.
그, 어, 어, 스파이시 맥치킨 디럭스.
그거 먹어야 돼.
맥치킨 디럭스.
스파이시 맥치킨 디럭스 먹어야 된다고. 플라자 몬키아라.
띵.
나의 소울 건물이야 여기가. 아직도 여기 장이 열리나?
목요, 뭐, 목, 그, 모, 뭐라 하지?
목, 목요장인가?
목요일장? 어, 목요일장인가? 목일장인가? 목일장?
시크릿 레시피가 없어졌네.
원래 이 자리였던 것 같은데.
이 자리인가 이 자리였는데.
여기가 좀, 여기도 유명한 전 모든 저녁 진진수.
진진수라.
진진수.
와, 여기는 내가 알던 매장은 아무것도 없어. 서브웨이는 남아있는데 여기는 싹 다 바뀌었다. 그리고 이쪽 라인도 여기 카페 아니었어. 술집이었어.
어,
근데 여기도 다 바뀌었다. 어, 맞아. 여기 물고기 있었지.
어.
똥물인 건 여전하네.
너 어떻게 그걸 살까?
그러니까 근근히 나처럼 살아가고 있는 거지 뭐. 나랑 비슷한 것 같아. 장이 열리긴 하나 보다.
내일이 목요일이잖아.
미리 열어두는 거야?
미리 그 이런 건 창문 같은 데 지어두겠죠.
이 모든 시간들이 참 감사한 시간들이네. 힘들지? 근데 힘들 거야. 왜냐면 나랑 너랑 지금 에너지가 다르잖아.
아,
너는 맨날 오는 데고. 야, 되게 작아진 것 같아.
우리가 큰 거지.
한국에 거의 없어.
아, 그치, 없지. 이게
잘 먹겠습니다.
뭘 사가야 되나? 뭐가 있나?
<laughs>
왜? 맛있어? 그 맛이야?
다르다.
아, 아니야?
그 맛이야, 그 맛.
옛날에.
아니 근데 한국에 있는 샹하이 치킨 그 디럭스
응. 그게 이거랑 같은 거야? 나도 들어는 상하이 이거 들어본 많은데? 아예 다르지?
그냥 얼추 비슷해.
음.
근데 달라. 얘가 갖고 있는 그 치킨의 기름 맛.
Imagine a house
근데 여기 십일 년 만에 오니까 아니 좀 마음이 안 좋아. 아, 모르겠어. 그런 것들을 만나보려고 마주해보려고 온 거라서. 아니 아니 그, 그런 궁금한 마음들, 내가 왜 항상 여기 오고 싶어 했는지. 승, 승준이 갈 때 진진수라인지 무슨 전 모듬전을 사가지고 가는 거야. 저녁 먹인다고. 와, 모듬전이 tax 포함해서 백사십육 링깃이야. 오만 천 원인 거야. 그래서 그냥 그 생각했어. 나 옛날에 있을 때도 이렇게 비쌌을 텐데 그냥 몰랐던 거지. 그냥 물정을 모르니까 이게 싼지 비싼지도 모르는 거지. 몬키아라 와서 뭐가 그렇게 마음이 어렵냐라고 했었을 때는 엄마와 아빠의 마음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것 같아. 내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게 가슴이 좀.
Imagine a place where we could be.
뭐 솔라리스까지 걸어갔다가, 그러니까 아이리아도 가고 스테라 앞에도 가고,
너, 어, 근데 사진을 제대로 찍어야지.
아, 아니 거기 경비들이 견제하고
우리 마지막에 살았던 데도 가봐야지.
경비들이
거기 뭐, 만다린인가?
메리딘도 앞에 갔었어.
메, 메르딘인가?
메리딘, 어, 거기서부터 몬키아라에 쭉 걸어서 솔라리스 왔다가 솔라리스에서
완전히 틀려? 옛날이랑?
엄청 좋아졌어. 음. 아니 근데 여기 왔는데
응.
마음이 아주 안 좋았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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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해봐.
어? 슬펐어, 갑자기?
그 뭐야,
뭐가, 뭐가 생각이 났어? 어? 응?
슬픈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이제 오- 와서 어쨌든 내가 뭐 안 좋아했던 부분들도 있고 외롭게 생각했던 지점들도 있고 좀 그런 어 그래, 그런 거 말고도 그냥
어. 아, 마지막에, 어, 어. 같이 서글퍼졌어?
나도 이제 아니 아니 그런 그런 마음이 아니야. 그냥 엄마 엄마 아빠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냥
아, 그랬어? 아유, 괜찮아.
아니 그 여기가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야. 나도 이제 살아보니까.
어,
그래서, 그래서 다 와보고 싶었어. 여기 하타마스 쇼핑센터 같은 데는 더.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엄마 아빠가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어, 얼마나 외로웠을까 이런 생각도. 쇼핑센터 여기 하타마스 엄마랑 많이 왔으니까.
많이 왔지. 엄청나게 왔 안경도 거기서 사고, 그치?
어, 안경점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어, 다 웬만한 거 쇼핑몰, 그, 장 보던 곳, 열쇠 맞추던 곳. 아, 여기 참, 맞아. 여기 그대로네.
진짜 자주 갔던 곳이지.
넌 내가 영상 찍어서 보낼게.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아, 아.
어, 어.
너무 울었어. 유부초밥을 하나 먹어야 되고.
I can't get you all that stuff, but I can give you all my love, free love, free love. Are the simple things enough? I got to give you all my love, free love, free love, oh, free love.